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다짜고짜 말도 없이 다이어리를 갑자기 쓰기 시작해서 이 영상은 도대체 뭔가, 난 제대로 올라간 영상에 들어온 게 맞는가 라고 조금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제대로 된 영상에 들어오신 거 맞고요. 네, 그냥 뭔가 데일리 다이어리를 쓰는 것도 한번 영상으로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찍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데일리는 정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레알로 부담 없이, 부담 없는 아주 쫌쫌따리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포켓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 사실상 하루에 뭔가 제가 살아온 일과와 관련돼서 남기고 싶은 말이 별로 없고, 저는 약간 망상이라든지 아니면 저의 뭔가 생각, 인생에 대한 갑자기 생각을 푼다던가 그런 거는 약간 다꾸 다이어리에다 쓰고 있어서 이 데일리 다이어리에다가는 저의 하루 일과와 관련된 짧은 생각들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정말 정말 짧게 가뜩이나 작은 포켓 사이즈에다가 이렇게나 또 스티커를 붙이고 마테를 붙여서 그리고 이딴 그림도 그리고 그래서 공간을 매우 조그맣게 만들어서 글씨를 조금만 쓰고 있어요. 네, 그래도 뭔가 다이어리가 점점 굉장히 후질근해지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워낙 종이 질이 안 좋아서 종이 질이 좋다던 그 누구네의 호보니치와는 다르게 종이 질이 매우 안 좋은 탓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종이가 매우 우글거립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게 지금은 제가 아직 초반이라서 이게 우글거리는 게 요만큼밖에 없지만 이게 점점 더 늘어나면 한 이만큼이 다 우글거릴 거잖아요. 네, 그런 뭔가 지저분한 다이어리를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서 몰스킨 데일리를 열심히, 제 나름대로 지금까지 빠지지 않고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물론 밀렸다가 나중에 쓴 것은 있긴 한데요. 네, 그래도 빠지지 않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이어리 쓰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다이어리를 써봤고, 지금 제가 여기다 이렇게 뭔가 모눈을 그린 것은 만년필인데요. 네, 방금 방금 전이 아니, 저는 방금 전인데 아무튼 이 전에 올라갔던 영상에서 리뷰를 했던 만년 형광펜이랑 만년 볼펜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체크 무늬를 그려줘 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